지금 칠월 이십일일 아침 열 시 사십팔 분, 아침 열 시 사십팔 분, 제주 온도 이십구 도. 어? 어제보다 온도 이 도 올랐네요. 이제 또 다시 더워질 모양입니다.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먼저 올려놓고, 자, 이쁜 냄비에 삶아 먹습니다. 왜냐고요? 전 이쁘니까요. 뿌니 뿌니 이쁘니 뿌니 뿌니 이쁘니. 됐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또 맛이 없어. 물이 맛있게만 끓여 보겠습니다. 아, 라면을 가져와야지. 불 붙이고, 이게 허, 이렇게 허둥대지. 불 붙이고, 자, 수제로 만든 블랙 에디션 가스레인지 문 열고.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해가 쨍쨍. 좋은, 좋다고 말해야 될지 아니다고 말해야 될지. 라면 두 개 빼고 너구리 우동. 옛날에 우동이었나? 새삼스럽게 보지네. 맞나 우동이? 그냥 너구리 아니었나? 너구리 라면 아니었나? 탈탈 털어주고 라면을 뜯고 또 탈탈 털어주고 봉지를 뜯고. 만만한 게 라면입니다. 라면 안 먹었는데 식도가 조금 좋아진 관계로 라면을 먹습니다. 하나 더 있군요. 마저 털고. 또 털고. 자, 봉지를 따로 버리고. 이거 엄청 오늘 또 덥긴 완전 여름인데 이래.
됐어. 아, 젓가락 나오시고, 젓가락이 나오시고. 자, 라면을 못 살게 굴어도 못 살게 그래야 라면이 맛있습니다. 엄청 맛있어집니다. 자, 김치를 빼서 좀 썰어야 됩니다. 엄마가 담아준 김장김치. 으짜. 김치를 좀 썰어줘야 됩니다. 좀이 아니라 많이 썰어줘야 됩니다. 음, 압축이 돼버렸군요. 가위. 됐어, 됐어. 뚜껑 닫고, 어, 라면 한번 저어줘야 되겠군. 젓가락 빼고 또 라면 한번 못 살게 굴어주고.
됐어. 김치 갖다 놓고 오늘 밥을 첫 끼인가? 밥이 아니라 라면이지. 문 닫고 자, 라면을 막 못살 끓여 맛있습니다. 자, 방에 에어컨을 좀 바꿔야겠습니다. 취침용 에어컨에서 이제 낮에 제습용 에어컨으로. 취침용 에어컨은 끄고 띵 끄고 코드 뽑고 다음에 자, 제습용, 제습이 또 엄청 시원합니다. 제습용을 꽂고 자, 이제 에어컨을 켜고 제습, 제습이라도 시원합니다. 아래로 내리고 라면 먹으니까 더우니까 내리고 풍향을 라면 먹는 쪽으로 약간 돌려야 됩니다. 됐습니다. 자, 가서 라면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라면 먹을 준비 끝. 저게 냉방보다 제습할 때 더 시원합니다. 희한하죠? 자, 거의 다 됐습니다. 불 끄면 되겠습니다. 불 끄고 가져가면 됩니다. 가져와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불 끄고 열려라 참깨. 자, 오늘 첫끼 너구리 라면, 너구리 우동. 음, 봉지에 너구리 우동이라고 적어져 있더라고요. 엄마가 담아준 김장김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는 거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 주도 로또 일 등 되시기 바랍니다. 세금 빼고 일 등 이십오 화이팅! 감사합니다.